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문재인 정부, 문재앙 정부가 민주당 정권이 내일 모레부터 실외 마스크를 벗어도 된대요. 장난해요 지금. 윤석열 후보가 대선 후보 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후보 때, 그러니까 작년 12월 달인가 이번 1월 달에 공약으로 걸었어요. 백신 패스, 주먹구구식 백신 패스 철회. 응? 어디는 지하철 같은 데는 백신 패스 안 하고 뭐 다른 데는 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철회한다고 했어요. 근데 3월 1일자로 해버렸어. 뭔지 지네들이 이거 한 것처럼. 그리고 나서 거리두기도 해제를 한다고 했어. 대통령 공약으로 걸었어. 근데 최근에 거리두기 해제했죠? 어처구니가 없어. 마스크도 실내도 마스크 벗게 한다고 해서 아무 쓸모 없으니까. 근데 이번에 실내를 떠나서 이제 실외부터 이제 벗는다고 해요. 내일 모레부터. 뭐야 이게? 결과는 뭐야? 우리 갖고 놀았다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한 게 없네. 어? 백신 안 맞아도 됐는데 맞았고, 백신 그 거리두기 안 했어도 되는 건데, 아니면은 진작에 해제했어야 하는데 안 했다는 거고, 그죠? 어? 그러잖아요, 여러분. 거리두기 안 해도 된 건데 한 거잖아. 응? 그 말씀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 줄평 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후보 시절 때 싹 걸었던 건데 이제서야 지네들이 하는 것처럼. 우리가 진짜 이래도 민주당 찍을 거야? 응? 어처구니가 없잖아, 여러분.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왜 대통령제야? 국회의원제지. 대통령이 야, 공약을 걸었어. 야, 그거 바로바로 시행해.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뭔 국회에서 통과를 해. 어? 이래도 민주당 찍을 거냐고. 어? 제일로 기본적인 거. 국회의원 100명, 150명만 있으면 되고 월급도 반절로 줄여야 돼요. 지네들이 뭔데 1,000만 원 넘게 가져가. 어?
500만 원만 가져가면 되지. 그리고 보좌관이 왜 10명씩이나 있어? 5명만 있으면 되지. 그죠? 비례대표 폐지, 지역구만 있으면 되지. 왜 비례대표를 왜 뽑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런 거. 사전투표 폐지해야 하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어이없네요. 그리고 사람들이 저보고 사기꾼이다. 선글라스 마스크 벗은 모습 보고 싶다. 보여드릴게요. 이제 벗고 다닐 건데. 네, 감사합니다.